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첫 싱글 앨범 난 정말 괜찮아로 데뷔해서 현재 이제 1년 거의 다 되어가는 싱어송라이터 이서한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뭐 음악으로 하고 있는 일들은 다 하고 있는데 일단은 음원 활동을 먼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작곡으로도 음원을 많이 내고 다른 작곡가 분들에게도 곡을 받아서 함께 콜라보하면서 음원을 내고 있고요. 작사하거나 작곡하거나 해서 곡도 팔고 그래서 수익도 얻고, 학원에서 애기들 가르치면서 또 이렇게 하고, 또 마지막으로 유튜브로는 또 이제 종종 커버도 올리고 그냥 음악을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있습니다. 노래랑 동시에 피아노 치는 것도 제가 엄청 좋아했었어요. 피아노 치면서 노래를 부르는데 그냥 내 곡을 내가 스스로 쓰고 싶다라는 생각이 어느 순간부터 계속 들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배우지도 않았지만 이제 계속 혼자 피아노 치면서 만들어보고 녹음해보고 들어보고 피드백 받으면서 점점 싱어송라이터로 진짜 이게 내 길이다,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면서 가게 된 것 같습니다. 진짜 짧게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내 어깨 가만히 기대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네, 페르소나가 진짜 괜찮다고 느꼈던 게 그 귀퉁이 귀퉁이마다 약간 그 분위기가 탁탁 달라지고 너무 예뻐요. 근데 그 분위기들이 다 고퀄리티라는 생각이 딱 들었고, 사실 연회장 같은 거기는 막 거의 우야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좋은 기회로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함께 잘 꾸며나갔으면 좋겠고, 저도 이제 활동을 많이 하면서 계속 계속 이제 약간 밑바닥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지금 그런 인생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잘 지켜봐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안녕.